자, 되면 알려주세요. 네. 10시. 빠밤빰. 전장 크감으로 가야겠다. 전장 크감. 오케이, let's go. 네. 눌렀습니다.
곧 치열한 전투가 시작됩니다.
바로 매칭되네. 사람들 많아서. 갓게임. 네. <laughs> 그랑카인이랑 붙었네요. 그랑카인. 예, 하딘 대 그랑카인이네요. 이게 서버 대전이네. 예, 하딘 내 파티, 그랑카인 내 파티. 네, 일단은 대기. 예. 일단 등급, 뭐야. 나 왜 1별이야. 예, 번개형이랑 저랑 투력 제일 높네요. 아, 이거 중립이랑 파티 됐네, 이거. <laughs> 일단 자기 옆에 등급 보시고 B급 이하는 왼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B급 이하 왼쪽으로 내려가시고, 아닌 분들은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C급, B급은 밑으로 내려가셔서 사냥해서 등급 올리셔야 돼요. SSS까지. 별 두 개는 지금 저도 별 한 개거든요.
고대의 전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중앙으로 이동해. 중앙으로 이동하라는데 일단 네, 저는 일단 중앙으로 가봅니다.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여기로 가운데로 와보세요. 종족 불명. 이거 그냥 다 사냥하세요, 이거. 네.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뭐 막 잡으면서, 예, 쭉쭉 가세요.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싸우는 데거든요. 이제 적들 오면은 아마 교전할 수도 있어요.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적들 왔을 거예요, 아마. 네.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디펜, 예, 디펜 모이고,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블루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레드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적들, 예, 적들 지금 오거든요. 이 적들 죽이면 될 것 같아요. 버프 몬스터 등장했대요. 거기 왼쪽, 왼쪽 4시, 4시, 4시. 예, 2시, 4시, 2시, 4시, 8시, 10시. Buff mob, buff mob. 예, 석상, 석상, 석상. 예, 석상. 그 다음에 2시, 2시 거 먹었나요? 2시 거 안 먹었네. 2시 거. 이거 버프 빨리 많이 드세요. 예, 2시, 2시, 2시 빨리.
예, 그 다음에 애들 이제, 예, 애들 여기도 있나? 예, 등급 낮으신 분들 몬스터 많이 잡아야 돼요. 네. 여기도 아직 안 잡았다, 여기. 네, 11시 버프 몹 있어요, 아직. 예, 11시 버프 몹 있고. 예, 우리가 먹었고요. 네. 뭐, 밀어서 이제 죽일게요. 네. 네, 죽였고. 이게 버프를 먹으면은 뭐 쉴드랑 이런 거 저거 많이 생기기 때문에 뭐 부활해주세요. 해줄 수 있으면. 지금 영혼이 우리가 압도적으로 2배 이상 앞서고 있거든요. 그냥 이거 쟤네 투력이 낮은 파티랑 매칭돼가지고. 네, 센터. 네, 중앙 먹고 있을게요. 얘네 좀 투력 안 높은 것 같아서. 예, 중앙에 뭉쳐가지고 디펜스랑 뭐 이런 거 깔면서, 예, 자리 잡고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투력 훨씬 높거든요. 예, 디펜 우리 거, 디펜 우리 거예요. IBK, 예, 신용은행, 예, 다이, 815. 디펜 우리 거 아닌 것 같고. 이거 이제 이러다가 이제 그 막보 나오거든요. 막보. 예, 막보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예, 버프 잡을게요. 버프. 저 상대 버프 잡는 중. 렉이 좀 있네요. 예, 렉 좀 많이 심하네. 우리 버프부터 챙겨야 돼요. 네. 이 새끼들. 버프 뺏겠네. 아깝다. 아씨. 후회. 1분 후에 중간 보스. 1분 후에 중간 보스. 네. 1분 후에 중간 보스. 오, meteor 맞았다. 예, 붙어 있어요. 중앙 위주의 중앙에서 싸우면 힐 아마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사거리 벗어나니까 아마 못 받. 예, 이제 좀 있으면은 보스 나옵니다. 보스.
예, 3배 차이. 예, 5만 점, 180만 점 대, 예, 5만. 중간 버스 칼페온, 예, 잡아야 돼요. 네. 아, 개인 점수요? 그거 아직 잘 안 보이는데, 어딨지?
칼페온이 등장했습니다.
어디서? 중앙에?
탈출하여 수호자의 힘을 획득하세요.
어딨어? 칼페온 어딨지? 아, 저기 위로 가야 돼, 위로. 예. 예, 위. 예, 칼페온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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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저희 12시로 갈게요, 12시. 12시, 12시. 이거 렉 때문에 안 맞아, 몹이. 그래요? 근데 안 맞아, 궁이. 근데 피가 잘 안 다네, 이거. 예, 지금 12시에 쭉 와주세요. 네. 너무 없어, 이게. 12시 쭉 올라오시면 돼요. 네, 지금 반피 남았어요. 네. 홀파 깔아주시고, 네. 아, 홀파, 네, 나이스. 네. 뭐야, 누가 나 때리는데? 바닥 피해주시고. 이게 12시나 6시에 생기거든요? 두 개 다 먹으면은 엄청 좋기 때문에. 그죠? 예. 상대 투력 약한 서버 걸려가지고. 막타, 이거 막타치면 게이득. 아름님 막타 쳤어요. 이거 주화 게이득. 예, 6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6시 아마 있을 거예요. 예. 6시로 한번 와보세요. 여기 있다. 예, 여기 죽이고. 막타 드시면은 주화 엄청 많이 주거든요.
이거 보스, 중간 보스 막타 드시면은, 예, 방금 아까 하나 드셨잖아요. 이거 한 개 더 드시면 돼요. 네. 6시, 12시. 예, 그 사이드로 6시, 12시. 예, 중간에는 쫄몹밖에 없어요. 상대 그 적들이랑. 동구리 형님 축하. 이제 다시 중앙으로 갈게요. 네. 대충 이제 뭐 그냥 한 판 해보니까 느낌 오네요. 그죠? <laughs> 예. 예, 보스는 이미 끝났고, 이제 그냥 다 죽이면 돼요. 예. 다 죽여서 애들 상대 영혼 착취하면 됩니다. 네. 예. 아, 지금 동환이 형이 캐릭 두 개에서 그래요. 네. 예, 10초 후에 최종 보스, 이거는 가운데에 나오나? 예, 요것도 막타 치면은 보상 어마어마하니까.
콜로서스가 등장했습니다.
어딨어? 아, 나왔네요.
처치한 전장을
예, 맞고 나왔네요. 예, 딜딜. 예, 딜딜, 딜딜. 꽤 센데. 스턴 오지게 걸리네. 예, 막보는 조금 그래도 몸빵이 좀 되네요. 피가 막 줄줄 달진 않네.
콜로서스의 체력이 50% 남았습니다. 고대 전장 종료까지 5분 남았습니다. 콜로서스의 체력이 30% 남았습니다.
빡딜, 빡딜, 빡딜. 이거 근데 상대도 투력 높고 이러면은 빡시긴 하겠네요. 이거는.
콜로서스의 체력이 10% 남았습니다.
예, 버프 나왔대요. 버프. 2시, 2시, 4시, 10시.
끝났나? 끝난 건가? 결과 보기. 데스토토 1등, 번개 로드니 2등. 고대 영혼의 수 190만 개 제가 얻었고, 예. 그레시아, 그랑카인, 군터. 아, 이게 두 개 서브로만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서브에서 뭉치네요, 보니까. 예, 이실로 때 신섭, 우리 신섭이랑 붙었어. <laughs> 팀 현황. 예, 군터 이실 신섭. 네, 끝났어요. 네네. 한 번 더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나가서. 고대의 영혼 보유겠어. 자, 여기 그 고대의 전장 들어가신 다음에, 예, 상점 들어가시면 돼요. 명전이랑 비슷하게. 고대의 전장 들어가서, 예, 고대의 주화 교환소 들어가시면, 지금 뭐야. 일단은 속박 풀피리 하나 사시고, 그 다음에 소환석 조각 그냥 다 사고, 예. 이렇게 하면은 이거 이제 한 마리 요번에 뽑는 거죠. 예. 조각 50개면은, 아, 그거 5개 있어야 돼요, 설마?